라디오 상담실.
안녕하세요. 라디오 상담실 최유린입니다. 보통 일교차가 큰 요즘 같은 환절기에는 감기로 고생하시는 분들 참 많은데요. 올 봄은 코로나가 감기를 이긴 것 같습니다. 감기보다 흔해져서 이제는 걸려본 사람보다 안 걸려본 사람을 찾기가 더 힘들 정도인데요. 근데 코로나처럼 초기엔 감기 같은 질환이 또 있습니다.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한방 상담인데요. 이 발생 시기도 감기와 비슷하게 요즘 같은 환절기에 더 많이 나타난다는 대상포진에 대해서 자세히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주실 동신대학교 김경옥 교수님 직접 스튜디오 나와 계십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오늘도 여러분의 전화 받습니다. 대상포진 관련된 내용이면 다 좋고요. 또 이외에도 건강상담 한번 진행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전화 주세요. 순천 전화 750-7000번, 753-9911, 753-9922번입니다. 그리고 유튜브 순천 KBS 라디오 들어오시면 보이는 라디오로 함께 하실 수가 있고요. 인터넷 댓글도 항상 열려 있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리겠습니다.
라디오 상담실. 어렵게만 느껴졌던 법률, 의학, 경제, 노무 등 여러 분야를 전문가가 쉽고 친절하게 상담해드립니다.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순천전화 750-7000번, 753-9911, 753-9922번으로 바로 전화 주십시오. 유튜브 순천 KBS 라디오를 통해서도 문의하실 수 있습니다. 라디오 상담실은 청취자 여러분의 소중한 참여로 진행됩니다.
네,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동신대학교 김경옥 교수와 함께 대상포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수님, 언제부턴가 대상포진이 좀 흔한 질병이 됐어요. 교수님한테도 대상포진으로 고생하시는 환자들 좀 많이 찾아올 것 같은데 어떤가요?
예, 이제 코로나 이전에는 좀 많이 찾아왔었습니다. 실질적으로 말씀하신 것처럼 환절기가 되면 면역력이 떨어지게 되면서 의외로 많이 왔었었는데, 소대 말씀하신 것처럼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사실은 우리가 마스크 열심히 잘 쓰고 있고 손 잘 씻고 있는 관계로 감기도 많이 줄었지만 대상포진 발병률도 많이 떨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좀 환자가 많이 줄었습니다.
그렇군요. 저희가 이제 일교차가 클 때 많이 나타난다고 했으니까 대상포진이 계절과 상관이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도 한번 짚고 넘어가 볼까요?
예, 어느 정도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대상포진은 면역력 저하 때문에 발생하는 거거든요. 근데 면역력이 저하되는 자연적인 요인으로 하게 되면 지금과 같은 환절기입니다. 그러니까 환절기가 되면 더웠다 추웠다 하게 되면서 우리 몸이 이제 밸런스, 평형을 맞추는데 되게 어렵거든요. 항상성을 지키기가 어려워지니까 그것 때문에 이제 더울 때는 너무 덥지 않게, 추울 때는 덥게 만들고 하는 호르몬 분비가 좀 과했다 덜했다가 너무 자주 바뀌게 되면서 우리 몸이 그 항상성을 지키기가 어려워지다 보니까 그래서 독감, 인후염과 같이 대상포진도 환절기에 많이 발병하게 됩니다.
어렸을 때요. 이 수두를 앓으면 몸속에 수두 바이러스가 남아서 대상포진이 이후에 생길 수 있다라고 하는데 맞는 말인가요?
예, 맞습니다. 대상포진이 자연 발생하는 것보다 수두를 앓았던 환자가 발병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 이유는 현재 바이러스를 치료하는 우리 항바이러스 제제가 바이러스를 완전하게 사멸시키지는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몸에 들어와 있는 바이러스는 우리가 항바이러스 제제를 써가지고 면역력을 높여주면서 그 활동력을 저하는 시키지만 완전하게 사멸을 시키지 못하다 보니까 결국엔 수두도 그 수두 바이러스가 우리 몸에 들어왔다가 남아있게 되고요. 그 남아있었던 것이 잠복되어 있었던 것이 이제 면역력이 떨어지게 되거나 내가 과로하거나 하게 되면 다시 발병하게 되니까 실질적으로 수두를 앓았던 분들은 수두 바이러스가 남아있는 거 맞고 그로 인해서 대상포진으로 많이 이환됩니다.
교수님 말씀 들어보니까 바이러스가 완전히 사멸은 안 되는데 면역력이 떨어지면 대상포진이 발생한다라고 하니까 이 대상포진의 직접적인 원인은 수두 바이러스 그 자체라기보다는 면역력에 있다라고 해석을 해도 될까요?
예, 이제 잘못 들으면 바이러스가 주 원인이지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지금 이 안에도 엄청나게 많은 세균과 바이러스가 같이 있거든요.
예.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걸 이겨낼 만큼의 면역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걸리지 않는 것이지 그 바이러스가 아예 없는 청정지역은 없습니다. 다만 이제 병원 같은 데 가면 무균실이라고 해가지고 만들어 놓은 거 외에는 대부분 다 세균이랑 바이러스는 근처에 널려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은 걸리고 어떤 사람은 안 걸리는 그거는 결국에 말씀하신 것처럼 바이러스의 문제가 아니라 바이러스에 대한 면역력의 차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면역력. 알겠습니다. 그러면 어렸을 때 만약에 수두를 앓지 않고 지나갔던 청소년기나 성인이 된 그런 사람은 대상포진에 걸릴 위험이 적다 혹은 없다라고 볼 수가 있을까 싶은데요.
예, 맞습니다. 없다라고는 볼 수 없고요. 대상포진, 그 수두를 걸렸던 사람이 대상포진에 걸리는 것보다 확률이 거의 10분의 1 이하. 그 정도로 거의 없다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엄청나게 낮습니다.
대상포진으로 저희 피부 발진이 생길 때 어떤 사람은 가슴 쪽에 피부 발진이 나타나고 또 어떤 사람은 그 얼굴에 드러나기도 하고 등에 나는 사람도 있잖아요.
네네.
이렇게 발생 부위가 몸 전체 어디든지 이렇게 특정을 할 수 없이 다양한데 이유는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 싶은데요.
그 바이러스가 우리 몸에 이제 숨어 있을 만한 곳은 혈액순환은 잘 안 되면서 그다음에 저기 약품이나 또는 백혈구가 도달하기 어려운 곳이 있어요. 그게 이제 우리가 말하는 신경과 관련되어 있는 그 신경들이 모여 있는 집합체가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바이러스들은 거기에 숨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얼굴 쪽에, 어떤 사람은 등 쪽에, 어떤 사람은 가슴 쪽에 있어가지고 얘네들이 자기네들이 봤을 때 숨어 있기 편하고 그다음에 우리 몸 중에서도 가장 약한 곳을 골라가다 보니까 결국은 발병하는 게 사람마다 다 다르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이러한 증상이 그 대상포진인데 처음에는 감기랑 비슷하다고 하니까 감기약을 먹고 쉬기도 하고 그런데 몸에 이렇게 붉은 반점이 나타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피부과를 찾는데 이런 경우 어렵지 않게 볼 수가 있더라고요. 근데 증상이 막 시작됐을 때 이게 내가 감기가 아니라 대상포진이다라는 걸 좀 정확하게 감지하는 게 여간해선 쉽지 않을 것 같다 이런 생각도 드는데요.
예, 일단 감기에서 느끼는 그 몸 증상하고 대상포진에 의해서 느끼는 몸 증상이 좀 차이가 있는데요. 감기에 의한 경우는 대부분 약간의 열감을 동반합니다. 그러니까 머리가 아프더라도 약간 열감이 있는 듯한 그 두통이 있고 몸살기가 있더라도 약간 열감이 있는 것 같은 그런 몸살기가 있습니다. 근데 바이러스는 우리 몸에 열감이 생기면 면역력이 확 올라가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 몸의 체온이 1도 올라가면 면역력이 2배 상승한다라고 하니까 자기가 활동하기 위해서는 체온을 높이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대상포진에 의해서 나타나는 감기와 비슷한 증상들은 사실은 열감은 없으면서 감기처럼 나타나기 때문에 두 개를 그렇게 비교하시면 쉽게 비교하실 수 있습니다.
열감, 그러니까 몸이 뜨거워지거나 머리가 따뜻해지거나 이런 경우.
예, 그러니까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감기 걸리면 기침이라도 뭐하든 위로 올라오면서 머리가 지끈지끈 거릴 때 만져보면 약간 열감이 있는 점들이 좀 만져보잖아요.
뜨거워요.
예, 그런 느낌의 것들이 있다 그러면 그건 감기일 확률이 높습니다.
네. 예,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대상포진의 증상, 주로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일단 주 증상은 수포가 생기는 건데요.
수포.
예, 수포가 이렇게 어떤 그 신경이 지나가는 부위 따라 가지고 이렇게 토독토독 해갖고 몰려서 나타난다라는 거. 그리고 이런 저기 손이나 발 그런 데보다는 이제 좀 더 큰 쪽이니까 등이나 뭐 팔뚝 이런 쪽으로 해서 주로 많이 나타난다라고 볼 수 있고요.
예, 예.
대상포진의 그 첫 번째로 초기 증상은 말씀하신 것처럼 두통, 권태감, 식욕부진, 발열, 몸살.
이런 것들이 같이 있습니다. 근데 열은 거의 없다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상태인데 이제 이게 한 2, 3일 지나고 나면 간지러움과 함께 팔다리가 저리고 그리고 수포가 나타나면서 감각이 저하되게 됩니다. 그러면은 그 감각이 저하된 부분으로 이제 결국은 이제 그 수포가 생기고 그 수포가 더덕더덕 늘어나다가 한 일주일쯤 지나고 나면 그 터지거나 아니면 그 없어지면서 이제 표피를 만들고 가피를 만들고 그러다가 탈락되면서 사라지는데 2주 정도 되면 다 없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대상포진은 수포가 주증상이고 가려움을 동반하고 초기에는 감기와 비슷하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런 증상 과정을 거칠 때 통증이 너무 심하면요. 바람만 스쳐도 너무 아프다 이런 소리를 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정말 그런가? 저는 아직 상상이 쉽게 되진 않거든요.
이거는 이제 그 통증은 좀 주관적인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그 두통을 표현하는 것도 우리나라 그 사람들이 표현하는 양식을 보니까 한 37가지가 돼요. 두통만. 예, 뭐 쿡쿡 쑤신다, 멍하다, 우적지근하다, 뭐 여러 가지 나오는데 대상포진 같은 경우는 그게 아니라 못 견디게 아픕니다.
지끈지끈하다.
이게 쑤시고 애리는 듯한 통증이 너무 심해서 못 견디게 아픕니다. 그래가지고 심한 경우에는 그 이제 요로 결석이나 담석 같은 것처럼 해가지고 그런 것보다 더 심해서 어떤 사람들은 그 분만통, 분만할 때 나오는 통증 정도 같다라고 표현하시기도 하고 정말 심한 경우에는 마약성 진통제까지 듣지가 않습니다.
예. 그러면 못 견디게 아플 정도로 통증이 나타나는 부위가 지금 수포가 올라온 그 부위들이 그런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증상이 이렇게 심할 정도인지는 몰랐거든요.
예, 생각보다 그 심한데 그렇게 심하지 않는 거는 대부분이 이제 요즘 많이 알려져 가지고 한 3일 수포가 올라오면 곧바로 가셔가지고 이제 항바이러스 제제를 치료를 받게 되니까 그 정도까지는 모르지만 나 이겨보겠노라고 그 고집 피우시면 그렇게 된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런데요. 발생 시기가 비슷한데도 방금 저희가 말한 것처럼 어떤 사람은 정말 아프고 어떤 사람은 통증이 아예 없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 왜 그런 걸까요?
통증이 없는 사람들은 그 중에 한 60%는 비슷한 바이러스를 대상포진으로 오인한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그리고 40% 정도는 통증은 있긴 있는데 그냥 견딜만 해가지고 표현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인 것 같고, 저희들이 배울 때 그리고 환자분들이 말씀하실 때 통증은 무조건 있다.
근데 다만 이제 그 침범 부위에 신경이 많이 둔화된 경우에는 통증은 있지만 감각적으로 못 느낀다라고 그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방에서는 대상포진 어떻게 진단하는지도 들어보도록 할게요.
예, 이 대상포진이라고 하는 건 바이러스가 발명되면서 이제 붙은 그런 그 진단명이라 가지고 한방 쪽에서는 그 전에는 그냥 수포가 생겨난 거하고 그 다음에 그 가려움과 관련돼 있는 이 두 가지에 맞춰 가지고 진단을 했었고요.
예.
주 원인으로는 이제 기허 또는 그러니까 과로한 기허 또는 습열, 어혈 같은 것들에 의해 가지고 보고 있는데 대부분은 기허랑 습열로 보고 거기에 맞춰서 진단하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동신대학교 김경옥 교수와 함께 대상포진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데요. 건강상담 원하시는 분들은 방송 중에 언제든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상담은 필요한데 법원이나 병원은 멀게 느껴지고 전문가들 만나기는 어려우셨나요? 라디오 상담실은 법률부터 의학, 경제, 노무 등 각 분야의 전문가와 함께 쉽고 친절한 상담을 진행합니다. 상담 방법이요? 전화 한 통이면 가능합니다. 지금 방송에 나가고 있는 주제에 대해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순천전화 750-7000번, 753-9911, 753-9922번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직접 참여가 가능한 청취자와 가까운 방송. 여기는 KBS 순천방송국 라디오 상담실입니다.
네, 오늘은 동신대학교 김경옥 교수님과 함께 대상포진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실제 사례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5살 남자아이의 엄마입니다. 어느 날 아이 등에 오돌오돌 붉은 물집군이 보였습니다. 봄이 오면서 아이 피부가 눈에 띄게 건조해졌던 터라 별 생각 없이 병원에 갔더니 의사 선생님이 접촉성 피부염이라고 하면서 이 약을 처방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저녁에는 등 왼쪽으로 새로운 물집군이 생겨났습니다. 그래서 피부과에 데리고 갔더니 대상포진이 의심되지만 아이들에게는 흔하지 않은 현상이라서 조금 더 큰 병원으로 가볼 것을 권하셨는데요. 저는 큰 병원으로 가보라는 말에 너무 겁이 납니다. 괜찮을까요?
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단 큰 병원에 가보세요라고 하면 많은 정보가 주어지지 않은 상태. 그러니까 접촉성 피부염 하게 되면 그냥 약 먹고 약 바르면 되는데 뭐 다음날 갔더니 그 큰 병원으로 가라고 했었으니까 많이 겁을 먹었을 것 같아요.
덜컥, 예.
근데 지금 그 상담 올리신 분이 아이의 통증에 대해서는 전혀 얘기를 하지 않고 있다는 점.
통증. 그러네요.
통증이 너무 심해가지고 못 견디겠다라고 하는 통증은 없고 이제 가렵기 때문에 힘들다라고 아마 하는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붉은 반집, 물집군이 보였다라고 했거든요. 이 두 가지를 가지고 고려를 해본다면 아마 접촉성 피부염이 맞는데 접촉성 피부염의 원인을 지금 피부과 쪽에서는 밝힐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그 병원 피부과 의원에서 가지고 있는 거로는 안 되는 것 같으니까 좀 더 정확하게 접촉성 피부염에 맞춰서 치료를 하기 위해서는 한번 가보시는 게 어떻겠냐라고 그렇게 권유하신 것 같거든요.
예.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고 큰 병원에 가셔가지고 정확하게 진단하시고 치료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음 사례 또 살펴보도록 하죠. A는 70대 여성입니다. 왼쪽 가슴 부위에 물집이 잡히기 시작하더니 이 물집 범위가 점점 넓어지고 통증이 찾아왔는데요. 처음에는 피부질환으로 진단받아서 약물 치료를 하다가 이후에 물집 부위의 고통이 심해졌고 결국에 이 대상포진 후 신경통 진단을 받았습니다. 이 대상포진 후 신경통은 대상포진의 만성합병증이라고 하는데요. 통증 때문에 잠도 안 오고 입맛도 없습니다. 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예, 지금 이제 어느 정도 되셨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한 2주 정도가 지났다라고 한다 그러면 통증은 많이 잦아들었을 거고, 그리고 그 통증 때문에 잠이 안 오던 것도 좀 괜찮아졌을 건데요. 하지만 잠을 잘 못 주무셨고 입맛이 떨어졌기 때문에 사실은 면역력 저하가 의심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면역력 저하가 의심이 되면 이제 흔히 한의원에 가가지고 상담해서 뭐 한약을 복용한다든가 아니면 뭐 양방 쪽에 가셔가지고 그 영양제 치료를 받는다 그렇게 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한의사이기 때문에 저는 이 두 가지를 보면서 면역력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상담을 해 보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연세가 70대이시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거는 규칙적인 생활하고 신선한 음식, 과일을 많이 드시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면역력 높이는 방법으로 늘 양파 말씀드리잖아요.
맞아요.
예, 양파랑
안 그래도 뒤에 제가 질문 드리려고 했는데.
브로콜리 같이 좀 더 자주 드셔주시고 가벼운 운동을 해주셔서 면역력을 높여주시면 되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불편하시니까 가까운 한의원이나 또는 양방병원에서 한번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교수님 도움 말씀을 주셨고요. 계속해서 또 질문 이어가 보면서 자세한 얘기를 또 나누어 보도록 할게요.
대상포진은요, 교수님, 이 재발률도 높다고 하는데요. 한방에서는 대상포진 그러면 어디에 중점을 두고 치료를 하고 있을까요?
대상포진은 발생했을 때의 통증 그리고 치료 후에 나타나는 신경통이 생기지 않도록 하는 것이 기본 원칙이고요. 신경통이 발생했을 때는 그 신경통을 없애기 위해서 이제 여러 종류의 진통제를 사용하는 것이 일반적인 치료법입니다. 거기에 비해서 한방 쪽에서 대상포진은 일단 그 포진이 발생했을 경우에는 대부분 잘 안 오시는데 저희들은 이제 그 근처로 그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면역력이 높아지는 방법은 백혈구가 많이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수포주의로 해가지고 이렇게 그 옆으로 해서 침을 놔주게 되면 그러면서 약간의 그 자락과 그러니까 피가 나오는 것과 함께 면역력을 좀 높여줄 수 있는 방법도 있고요. 또 이제 전침이라든가 또는 봉침이라고 하는 것을 사용해서 면역력을 높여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일단 증상이 있고 통증이 심한 경우에는 통증을 잡는 데 주로 역할을 하고요.
예.
통증이 어느 정도 잡혀 나가고 난 다음에는 이제 치료될 때 그 바이러스를 최대한 남길 수 있도록 면역력을 최대한 높여줄 수 있도록 하는 방법으로 나눠 가지고 하고 있는데 두 번째 할 때는 대부분 이제 한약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면역력을 높이는 것도 당연히 중요한데요. 내가 왜 면역력이 떨어져서 이 대상포진에 앓는 걸까, 걸린 걸까라는 의문도 생길 수가 있거든요. 면역력이 저하된 원인을 찾는 것도 모르겠어요. 중요할까요?
정말 그 면역력 왜 저하됐지라고 하게 되면 이제 환자분들한테 여쭤보면 모르겠다라고 다들 말씀하세요. 난 똑같이 산 것 같은데라고 했는데 막상 보면 똑같이 사신 것 같은데 식사량을 좀 이제 뭐 이런저런 이유로 줄이셨다거나 아니면 평소에 하시던 운동을 최근에 좀 안 하셨다라거나 아니면 뭐 다른 곳에 다녀오셨다거나 그러면서 수면 리듬이 깨지신 분들이 대부분이어서 저는 면역력 저하는 수면과 관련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수면 리듬이라고 하면 수면을 얼마나 했는지 그 시간보다는
얼마나 깊게 잘 잤느냐.
깊게요.
그러니까 우리가 잠을 자줘서 우리 몸, 잘 자서 우리 몸에 있는 노폐물들을 충분히 걸러내준다 그러면 다음날 활동할 때 이제 신선한 피들이 많이 갔으니까 거기에는 백혈구들도 많고 림프구들도 많고 그러니까 면역력이 올라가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밤에 깊은 잠을 못 자서 우리 몸에 있는 노폐물들이 충분하게 걸러지지 않는다면 아무래도 그 우리 면역을 담당하는 세포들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할 것 같기 때문에 저는 첫 번째 원인으로는 수면을 이제 원인으로 잡고요. 두 번째는 우리가 먹는 거에도 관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요즘 냉장고가 발달되어 있어가지고 대부분 일주일치 사다 놓고 일주일에 한 번씩 냉장고 털이하면서 사시잖아요. 일주일 내내.
그렇죠.
그잖아요. 근데 사실은 그거보다는 이제 이렇게 면역력이 좀 떨어지고 피곤함을 많이 느끼신다 그러면은 한 3일에 한 번씩 신선한 채소들을 계속 바꿔주시면서 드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채소도 그냥 채소가 아니라 정말 싱싱한 것들을.
예, 싱싱한 거. 그러니까 이 두 가지만 된다 그러면 사실은 면역력 저하는 그렇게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두 가지가 주 원인이라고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도 유념해서 들었고요. 누구나 근데 대상포진이 아니더라도 누구나 면역력 증진은 공통적으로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중요한 부분이 아닐까도 싶고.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교수님, 그러면 대상포진 치료 기간은 어느 정도가 될까요? 보통 2주 정도 앓는다고 했는데 치료 기간은?
이제 신경통이 없다 그러면 2주 정도면 치료가 종결됩니다. 그러니까 보통 3일부터 시작해가지고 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그 항바이러스 제제 또는 스테로이드 제제를 써가지고 힘을 약화시키게 되면 이겨내는데, 그 침범당한 부위가 정말 안 좋은 부위가 되게 되면 오래 가게 되는데요.
안 좋은 부위가 어딜까요?
예를 들어서 우리 귀 안쪽으로 가게 되면 입이 틀어지게 되면서 와사도 오게 되는 게 입이 틀어지게 되는 경우도 오면서 또 그런 경우는 3개월이 넘게 치료해도 100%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래요.
그럴 수 있어서 그러니까 신경통이라든가 어느 부위를 침범했느냐에서 따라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그 치료는 2주 정도 하고 있고요. 이제 2주 후에는 대부분 저희 한의원 쪽으로 오셔가지고 그 치료를 이어가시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앞서 저희가 두 번째 사례였던가요? 대상포진 만성합병증으로 신경통 관련한 내용이 나왔는데요. 신경통 이외에도 또 어떤 합병증들을 생각해 볼 수 있을까도 싶어요.
이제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느 부위를 침범하느냐가 아주 중요한데요. 얼굴 부분을 침범하게 되면 안면 마비가 오게 되고요. 그다음에 눈 쪽으로 가게 되면 심한 경우에는 실명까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부분의 경우 이제 위험한 거는 뇌수막염이나 뇌염으로 진행 또는 간염, 폐렴인 경우도 있고요. 정말 안 좋은 경우는 심낭, 우리가 심장을 싸고 있는 막 쪽으로도 가가지고 얘네들이 염증을 일으키게 되면서 결국은 그 염증이 만들어지게 되면 혈액순환의 저하가 오게 되고 심장 근육의 혈액 공급이 원활하게 되지 않는다 그러면 심장마비도 일으킬 수 있죠. 근데 심장 쪽으로 가는 경우는 정말 드문 경우고요.
예.
아주 이제 대부분의 경우에 정말 정말 일어나면 안 되는 경우의 대부분은 안면마비랑 그다음에 눈 쪽에 약간의 시력 저하 일으키는 정도가 대부분입니다.
정말 그러면 조기 치료가 중요하겠다 이런 생각 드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의사이면서도 이 대상포진과 관련돼서는 초창기에 양방치료, 그 항바이러스 제제 치료 받으시는 것에 대해서 적극 찬성합니다. 그리고 저희랑 같이 하시면서 면역체계를 높여주는 것이 되게 중요하고요.
실질적으로 그 3일, 3, 4일부터 해가지고 하는 것이 더 중요하고 사실은 조기 치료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뭘까요?
예방입니다.
예방, 면역력 높이면서 예방하는 걸까요?
예, 백신이 있습니다.
백신, 백신.
네, 그러니까 백신을 맞은 사람의 경우는 안 맞은 사람에 비해서 약 3분의 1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수두를 앓았다고 하신다면 꼭 백신을 맞으셔야 됩니다.
백신 접종은 어떤 시기에 맞아야 되는지 그것도 좀 간단히 알려주시죠.
백신 접종은 그러니까 보통 한 3개월 전에 맞으시는 게 좋기 때문에 이 환절기가 되기 전 한 2달 전쯤에 접종하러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나이 상관없이 맞으면 되나요?
대부분의 경우는 젊은 사람들하고 그다음에 중장년 정도에 많이 권유를 하거든요. 왜냐하면 의외로 이런 분들이 과로하셔가지고 면역력이 많이 떨어지신 분들이 많습니다.
예, 정리를 이제 슬슬 해보려고 하는데요. 대상포진이 워낙 또 흔해졌기 때문에 아마 방송 듣고 계신 청취자 여러분들 중에서도 나도 그런가 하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교수님께서 이럴 경우에 빨리 의원을 좀 찾아라 하고 말씀해 주시고 싶은 게 있다면 짧게 좀 해주시죠.
예, 아까 감기 증상이랑 비슷한데 감기 증상이랑 달리 열감이 없다라고 말씀드린 거 말고, 그리고 그 속이 메스껍고 설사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 통증이 사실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장상피도 그 신경이 있어가지고 통증을 느끼긴 하지만 그 양상이 그러니까 일반적인 양상이랑은 너무 다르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감기기를 가지면서 배가 아픈 게 좀 다르다 싶을 때는 얼른 병원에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병원에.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동신대학교 김경옥 교수였습니다. 교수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는 내일 오전 11시 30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